여보, 여보래. 헐.
돈까스래.
아이고야.
셔누 돈까스는 좋아하잖아.
이거
야, 따뜻해 심지어.
이거 뭐예요 이거? 임창균 밈의 중심이 오니까 끼고 싶어서 드릉드릉거리지만 낯가려서 못 끼는 거 몬베베만 알아. 존나 웃김. <laughs> 아, <laughs> 어, 잘 알아보셨다. 아니에요. 저는 이게 낀 거예요. 드릉드릉. <laughs> 제이피지에서 제 땅굴을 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이왕 갈 거 촌스럽게 가자 해가지고 이제 종합계라고 얘기했죠. 저도 종합이란 말은 안 씁니다. 저도. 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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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나 이, 이거 나 이거 되게 많이 했어.
그러니까 저쪽은 나를 쥐어쥐고 더 미치게 해. Take deep breath.
만방구.
만방구.
방구인데 뽕.
아니, 마침 가슴 운동을 하는 날이긴 했어요. <laughs> 마침 가슴 하는 날이어서 가슴이 더 커졌지 뭐야. 가슴이 웅장해진다. 저도 한번 꼈으면 좋겠다.
안경이 벗겨지는 클리셰 발동?
와, 진짜 앞에 하나도 안 보여.
아니? 어쩜 뭐 가능성 있을지 인기짱으로 돌변.
집착 당하는 걸 좋아하냐고. 저는 집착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아직도 관심은 또 안, 안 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뭔 말인지 알아요? 집착하지 마. 근데 관심 아예 안 주지. 근데 나도 집착하지 않아. 오케이. 왜? 왜 그랬어? 몰라 몰라. 왜? 왜? 말해봐. 야, 너 씻었어? 응. 형, 라이온킹.
아야
<laughs> 그리고 형 큐티한 거 본 적이 없어요.
그 몬베베들 사이에서는 그 좀 귀여워.
왜, 뭐, 어, 어떻게 하길래?
아, 아, 이 상태로 바로 바로 그 저 체리봉봉.
귀여, 귀여워요? 아, 진짜 이분은 콩깍지야 그냥.
요즘은 반대로 반대쪽. 우리가 요거랑 같이 지으면서
이천이십이 년에 들어서 제일 귀여운 옷을 입은 기념으로 귀여운 행동 좀 했습니다.
By myself I was lost in you. 잔인하게 이제와 찾지.
왜 자는 거 찍냐고. 몰래 자는 건데. 이거 내보내지 마 하면 그거 다 약속만 잘 보내던데 내보내면.
그럼 아무것도 없는 얘를 죽이겠지 너가.
저런 말재간에 딱. 아니야.
같이 마라탕 먹어요.
마라탕을 꼭 먹어야 돼?
무조건 먹어야 돼요. 마라탕을 먹어야 나랑 식성이 비슷한지 이 사람이 이 마라탕에 푸주를 넣는지 건두부를 넣는지 봐야 돼.
부수.
Sorry, man. Okay, sir. 지금 당신 얼굴 이십 개가 걸리는 거야, 여기.
근데 이사할 때 어떡해?
괜찮아, 다 떼면 돼.
그거 맞긴 해.
정수리 한번 찍을게요. Okay, man. Come on, yo.
일단 그냥 박으면.
Yes, sir! Okay, man. 이 정도면 됐어. 글씨체 완전히 중딩, man. <laughs> Bye bye, man. 안녕. 핸드폰 안 가져갔지? 아유, 씨.
괴팍한 사람으로 나와요.
빨리 잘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
아이.
아이, 도소. 굉장히 바삭한데 이거?
음.
어, 좋아요.
음.
아유, 뭐야, 초코가 묻어버렸네.
음.
어, 맛있는데?
확실히 아, 주헌 씨는 멋있는 구석이 있네요.
근데 왜 근데 이름 창균 씨죠?
네네. 네.
아, 창균 씨가 근데 볼수록 매력 있다.
주헌 씨 끝, 끝나고 뭐예요?
저 끝나고 뭐 없는데 뭐 뭐 뭐.
아, 제가 집에 그 좋은 술이 있는데 그거 한번.
무슨 술 드세요?
I just need it, need it, need it, need you. Give me shot to
어, 어, 어.
I can't be better than ever. Why tryna ruin me?
감사합니다.
Yeah.